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십삼 장 팔 절 구 절 두 구절 말씀입니다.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변줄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또 은혜 받으시고 또 새 힘을 얻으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느헤미야서 마지막 십삼 장입니다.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이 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아, 느헤미야서는 일 장부터 해서 시리즈로 이렇게 말씀을 쭉 전해왔습니다. 중간에 이제 절기가 있으면은, 어, 또 다른, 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다가, 어, 느헤미야서 일 장부터 쭉 말씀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우리 기독교 절기 가운데 성령 강림 주일로, 예, 지키기도, 어, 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아, 교회, 어, 우리 교회는, 어, 매주일 성령 강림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성령님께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께 초점을 맞추면 변화가 되는 것이고, 성령님께 초점을 맞추면 내가 죄를 버리려고 노력하는 것 이전에 성령님께 초-, 초점을 맞추면 죄를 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사역을 합니다. 성령님께 초점을 맞추면 사역을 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가 되는 거죠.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성령의 이 결과가, 열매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서의 말씀은 바로 이런 거예요. 좀 역사적인 배경을 잠깐만 먼저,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게 할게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어, 합니다. 그러다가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에, 등장을 하면서, 아, 포로들에게 귀환 명령을, 아, 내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귀환을 합니다. 근데 지도자를 세워요. 그러니까 첫 번째 지도자는 스룹바벨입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귀환한 우리 이 포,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성전을 다시 무너졌던 성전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이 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는 에스라였어요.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옵니다. 어, 에스라는 심령의 부흥을, 신앙의 부흥을, 어, 일으킵니다. 그리고 삼 차 지도자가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느헤미야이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을 보고서 눈물을 흘리면서, 어, 지도자로 와가지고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눈으로 보이는 성벽을 재건한 것 하는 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 심령의 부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와 있는 에스라를 초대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게 합니다. 그 백성들이 통곡을 하죠. 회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읽어나갈 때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역사를 회고하는 겁니다. 그 역사를 회고할 때 이 두 명은 반드시 빠지지 않아요. 한 명은 아브라함이에요. 그리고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갈대아 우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끄집어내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나안 땅으로 옮겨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지도자였습니다. 애굽의 종노릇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반드시 노예, 세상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과거의 습관, 과거의 죄악들, 그런 과거의 상처, 실패했던 것들, 이런 것에 묶이면 안 되는 것이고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십삼 장 말씀은 다시 한번 이 느헤미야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더욱 새롭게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느낀 것은 뭐냐면 겉으로 보이는 성벽 재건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을 부흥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새롭게 세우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장의 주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새롭게 하십니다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하나님이 새롭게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예배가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새롭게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오늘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예배 때마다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발견하는 것 중에 그 성경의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이 있죠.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사람들은 안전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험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모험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은 모험을 합니다. 나하고는 좀 다르다 할지라도. 두 번째는 뭐냐면 특징이 뭐냐면 반드시 영적인 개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새롭게 되도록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고 또 습관을 바꾸는 것이고 마음을 바꾸는 일들을 해 나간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도 역시 예외가 아니었죠. 그래서 느헤미야서의 마지막 십삼 장은 백성들을 마지막으로 더 새롭게 하는 그런 메시지로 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십삼 장 팔 절 구 절만 읽었는데요. 앞에 부분에 좀 말씀을 다 읽어드려야 되는데 한번 우리 삼 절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보세요.
중요한 단어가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이 율법을, 아멘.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저는 항상 답을 가르쳐주고 문제를 냅니다. 섞인 무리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어요. 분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어떤 공동체를 가더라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섞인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섞인 무리는 뭐냐면 공동체를 훼방하는 사람들이에요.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그런 얘기에 쏠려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꼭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영적으로 잘못된 사람들이 좀 잘못된 곳으로 이렇게 인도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이 있다면 여러분 절대로 쏠려가시면 안 돼요. 휩쓸려가면 안 되는 겁니다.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거기에서 나를 분리해내야 돼요. 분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분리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더욱 새롭게 되는 것이죠. 자, 한 사람을 새롭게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그 인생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끊어내는 거예요. 그것을 단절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게 개혁의 시작이 되는 거죠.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런 기도했죠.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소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합니다. 이 다윗은 과거에 정말 씻을 수 없는 그런 큰 죄를 저질렀잖아요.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그런데 과거로부터 탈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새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 Holy Exodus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탈출하는 것이죠. 거룩한 탈출이에요. Holy Exodus. 그러니까 거룩한 이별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자유로워지려면, 거룩해지려면요, 단절이 있어야 됩니다. 잘못된 자기의 과거, 잘못된 자기의 단점, 이런 것과 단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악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죄악된 습관과의 단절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 많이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지금 내 영혼은 죽어가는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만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과거에서, 습관에서, 상처에서, 잘못된 것에서 떠나야 되는 거죠. 자, 오늘 느헤미야 십삼 장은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을 새롭게 세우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을 새롭게 세우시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섞인 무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섞인 무리들을 구별해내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메시지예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은 죄악된 습관에서 우리를 구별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의 첫 번째 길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각성이 언제 시작이 되냐면 그러니까 언제 새롭게 되냐면 우리의 제약된 습관이 끝날 때예요. 내가 그것을 포기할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우리의 영은 새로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새롭게 변화가 되는 것이죠. 내 인생 가운데 한 주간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에게 좀 하나님 앞에서 부담스러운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끊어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내가 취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것을 취하지 마셔야 한다는 거예요. 매일의 삶에서 여러분, 거룩한 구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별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절을 보시겠어요? 사 절을 보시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냐면, 자, 이 두 번째 메시지는 좀 말씀을 읽어가면서 해야 됩니다. 자, 우리 느헤미야서 일 장 말씀부터 쭉 보신 분들은 좀 기억하시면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사 절 보세요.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제사장이 나와요. 엘리아십이 나와요. 그 엘리아십은 누구냐면 성전을 맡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사람이 나와요. 그 다음에 누구냐면 도비야와 연락이 있으므로. 도비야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도비야, 산발랏, 게셈. 예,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는데 와가지고 그 성벽을 세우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했던 사람이 도비야, 산발랏, 게셈입니다. 이 삼총사 같아요. 그리고 또 성전이 지어지니까는 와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조롱해요. 뭐라고 조롱하냐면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섞인 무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뭐가 있다 그래요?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사 절에 나오는 겁니다. 사 절 뒷부분에 보시면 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그러니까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내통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관계가 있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교회 안에서 어떤 그 교회 안에서 뭐가 발달이 되냐면은 이 정치적인 관계가 발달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인간관계는 필요해요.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선순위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것, 점점 깊어지는 것, 이것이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제나 우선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도비야와 제사장 엘리아십은 인간적인 give and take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커넥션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아주 끔찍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 절 보시면 오 절에 보세요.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도비야를 위해서 한 큰 방을 만들었어요. 어디에다가? 성전에다가 만든 겁니다. 성전은 원래 이 성전의 안에는 거기다 곡물을 집어넣든지 기름에 뭐 십일조를 넣든지 거제물을 넣든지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방을 누구에게 준 거냐면 이 도비야에게 준 겁니다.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라고 이 성전 건축을, 성벽 건축을 그렇게 반대했던, 하나님도 제대로 믿지 않았던 이 사람이 성전 안에 살 수 있도록 방을 이렇게 마련을 해 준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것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것을. 근데 재미있는 것은 많은 사람들은 이걸 그대로 놔뒀다는 거예요. 팔 절 보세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은 좀 흥분하는 마음으로 읽어야 돼요. 우리 팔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다 던져 버렸어요. 그 도비야의 모든 세간을 방 밖으로 다 던져버린 거예요. 엠티로 만, 만들어 버린 겁니다. 잘못된 것을 다 끄집어내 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뭐예요? 다시 채워 넣는 겁니다. 구 절 보세요. 무엇을 채워 넣나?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방에 있어야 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그런 기물들로 다시 채워 넣는 겁니다. 도비야의 물건을 다 버리고. 만약에 이 팔 절과 구 절을 읽었는데요, 팔 절만 있으면요 분노예요. 팔 절만 있으면 그냥 앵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구 절은 뭘 보여줘요? 성전의 물건을 다시 채웠다는 겁니다. 이거는 거룩한 분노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 절 보세요. 십 절 보시면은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여러분 레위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의 기물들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행하기도 해요. 뭐 찬양을 안내하기도 합니다. 인도하기도 합니다. 아, 오늘날로 말하면 이게 목회자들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레위 사람들에게 그 다음에 말씀이 뭐냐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어디로 갔어요? 자기 밭으로 도망을 가버렸어요. 도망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 레위 사람이 도망간 이유가 뭐예요? 무엇을 안 줬다고요? 먹을 걸 주지 않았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을 주지 않은 거예요. 레위 지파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가 너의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한때 이 여호와가 너의 기업이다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나가는데 이게 가슴에 확 다가오더라고요. 여호와가 너의 기업이야. 얼마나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힘을 얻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너에게 기업이야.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들이 어떻게 먹었냐면 이 백성들의 헌물 십일조 중에 일부, 그래서 고아와 과부들에게 과부들이 먹고 제사장들을 먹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백성들이 아예 헌물을 하지 않으니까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다 도망가 버린 겁니다. 나가버린 거예요. 여러분, 목사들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없어도 죽을 때까지 목사들은 희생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지금 질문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시라고. 목사는 없어도 죽을 때까지 희생해야 되는 사람이죠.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월급 안 준다고 도망가는 그런 목사를 원하세요? 아니면 끝까지 그냥 버티는 목사를 원하세요? 한번 솔직하게 좀 얘기해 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도망갈지언정 당신들은 그러면 안 돼, 그러지 않아요? 걱정 마세요. 저 도망가지 않을 테니까. 근데 이게 목회자의 마음이잖아요. 제사장들은 그런데 도망가 버린 거예요. 목회자들 중에 목회하다가 세상의 직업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이유 때문에 돌아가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목회하다가 힘들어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면 가버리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해요. 힘들어서 도망갈 준비를 했다면 목회를 시작 안 하는 게 낫겠죠. 근데 지금 이 느헤미야의 시대에는 성벽 재건을 했는데도 제사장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헌물은 무슨 헌물이야, 그냥 나오는 거예요. 십일 절 보시면 십일 절이 십일 절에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지금 느헤미야는 책망하는 거예요. 지금 제사장들도 문제고 백성들도 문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느헤미야의 마음 안에는 도비야의 그 짐을 다 내어버리고 거기서 거기에다가 성전의 기물들을 다시 갖다 놓고 그걸 채워버린 거잖아요. 여기에서 느헤미야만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마음이 있어요.
느헤미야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마음을 백성들과 함께 좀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 느헤미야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좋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이 열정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을 하면서 좀 다른 단어를 나눠보고 싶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말씀 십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그 다음에 십이 절 보세요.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곳간에 드림으로. 사람들이 다시 십일조를 바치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하기 시작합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떠나는 레위인들, 주님 앞에 나올 때 아무런 부담이 없이 나오는 백성들, 느헤미야는 모두를 책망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부르는 그 헌금할 때 부르는 봉헌송이 생각이 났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 했죠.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전혀 부담 없이 부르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아낌없이 바치네, 이게 얼마나 굉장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바꿔서 불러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깝지만 바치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제 신학교 다닐 때 얼마나 많이 가사를 바꿔서 불렀는지 몰라요. 헌금송을 부를 때 헌금송 네 개가 있어요. 이 찬송가에 보면은 한 달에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부르자 그랬는데 그 찬송 중에 십일조 바칩니다 하는 그런 가사가 있는 봉헌송이 있었어요. 그것을 불렀더니 그 다음 주에 바로 답이 오기를, 목사님 그 찬양 하지 마세요. 교인들 다 떠나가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절대 떠나지 않아요. 말씀대로 가르치지 않는 게 문제, 문제가 되는 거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그 주 일 회 이렇게 전교인들이, 전 학생들이 모여서 채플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채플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마지막 찬송이 뭐였냐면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때 어떤 신학생들은 이제 가사를 바꿔서 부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골라 골라 가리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 사람들은 적어도 솔직한 사람들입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어디든지 가오리다. 제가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제가 그 찬송을 하면서 얼마나 제가 위선자인지를 깨달았어요. 한 번은 그 찬송을 하면서 한번 엉엉 운 적이 있었어요. 그 찬송 부르다가 주님, 저는 못 갑니다. 주님, 저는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골골짝 빈들에도 주만 따라 가오리다 부르면서도 안 가잖아요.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찬송은 그냥 부담 없이 하잖아요. 화음도 넣어가면서 찬송하기도 하잖아요. 문제는 뭐냐면 마음이 없어요. 문제는 뭐냐면 드리지 않는 거예요. 제사장도 문제고 백성도 문제인 겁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캠루스 부흥회를 갔다 오면서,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몬트리올에 또 부흥회를 다녀오면서 저는 이민자 교회를 다니면 그런 마음이 참 많이 들어요. 이민교회를 딱 가면 그냥 이렇게 동질감을 많이 이렇게 느끼잖아요. 어떤 도시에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부흥회를 하면 첫 이렇게 처음에 딱 서면은 거기 앉아있는 그 교인들 얼굴을 볼 때 그 눈물이 그냥 이렇게 확 날 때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고생할까? 얼마나 이민사회, 고향을 떠나서 고국을 떠나서 때로는 차별도 받고 한국에서는 하지 않았던 그런 일들도 하면서 얼마나 고생할까? 이번 캠루스 집회 때도 그랬어요. 그 한국 교회가 거기에 딱 한 곳, 한 곳이 있으니까 한두 시간 떨어진 곳에서 그 부부가 매주 매주 오는 거예요. 외국인과 결혼한 부부가 또 오기도, 오기도 합니다. 담임 목사님은 성인 예배 집례하고 또 사모님은 또 아동부 사역을 나눠서 하는 겁니다. 목사님 내가 얼마나 정성껏 섬기는지 몰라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집회 끝난 다음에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 아동부 사역자를 좀 구하고 싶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누가 여기까지 오겠느냐 하는 거죠. 그러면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부탁도 하시더라고요. 아, 이 교회 좀 좋은 분을 좀 보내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제사장들이 지금 먹을 게 없어서 떠나잖아요. 만약에 그 교회가 나를 보고 목사님 나와, 나와 같이 해요. 여기 좀 오시겠어요? 질문 드려볼 거예요. 제가 갈까요? 안 갈까요? 그럼 제가 그 요청에 제가 가겠어요? 안, 안 가겠어요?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아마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감정적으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겁니다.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이유를 댈 수 있겠죠. 지금 성전 건축 중이에요. 거기 가면은 뭐 제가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가면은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좀 힘드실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읽어나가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너 만약에 내가 가라고 한다면 너 갈 수 있겠냐? 내가 가라고 하면, 명령하면, 그런 마음을 계속 부어주면 너 갈 수 있겠냐?
주님 그래도 가지 못하겠는 거예요. 못하겠는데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너 목사 아니냐? 너 목사 아니냐? 제가 그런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목사 아니에요. 저 목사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목사 같지 않은 목사가 많이 있어요. 성도 같지 않은 성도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오늘 느헤미야가 두 마지막 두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왜 이렇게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책망하는 거예요? 남들은 도비야가 와도 아무런 뭐 감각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왜 느헤미야는 흥분하는가? 왜 그걸 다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그 기물들을 다시 갖다 놓는 것인가? 열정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느헤미야의 마음속에 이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단어를 좀 나누고 싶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 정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섬길 때에 정성이 있었습니다. 전 아직도 기억나는 것이 친할아버지가 장애가 있으셨는데 주일날만큼은 빳빳하게 옷을 이렇게 풀을 먹여가지고 준비하신 거예요. 주일을. 외할머니는 뭐 참빗으로 머리도 빗기도 하고 또 헌금하실 그 돈을 이렇게 다리미로 이렇게 정성껏 다리셨어요. 참 느헤미야를 통해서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단어가 저는 정성이라고 생각해요. 정성으로 주님을 섬긴 겁니다. 여러분은 토요일 날 어떻게 보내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보고 싶은 거 다 하고, 혹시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밀린 드라마, 뭐 십 부작, 뭐, 뭐 십이 부작 그런 거 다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그거 다 보고서 지쳐 쓰러질 때까지 침대에 누워서는, 침대에 누워서도 스마트폰 올려놓고 보다가 두 번, 세 번 머리 이마에 떨어지면은 그때서야 지쳐서 잠이 드는 그런 삶을 살지 않나요, 혹시? 그리고 주일날 와서 피곤하죠. 찬양할 때는 일어서야 되니까 졸지 못하고, 그런데 기도, 대표기도 시작하고 설교 지나면은 혹시 잠을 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가 부족한가요? 혹시 우리가 돌아보면 정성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얼마나 정성이 사라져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메시지, 두 번째 메시지 다 같이 읽겠어요. 정성을 회복하는 마음으로 시작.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은 우리 마음 안에 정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러 갈 때 정성을 다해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요, 그냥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떠나는 제, 이 제사장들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정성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이거예요. 신앙생활은 결국은 우선순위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은 우리의 영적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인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는 그것을 내가 믿고 있는 것인가? 내 영혼은 어떻게 살아나고 있는 것인가? 성경에 보면은 불의한 재물보다 정직한 가난을 택해라 그럽니다. 이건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면 우선순위에서 나오는 겁니다. 오늘 예배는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바로 잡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붙들고 짧은 시간이지만 간절하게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나쁜 습관, 과거 상처 이런 과 이런 것과 단절되게 해 주시옵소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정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우선순위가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더욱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